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지막 집 영상을 마지막으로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거실부터 해서 안방까지 제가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거실인데 이 배트들은 지금 롯데 선수들 실사 배트들입니다. 실사 배트들이고, 이쪽으로는 여기는 롯데 선수들 사인입니다. 사인지. 이렇게 롯데 선수들 사인지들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원래 화장실인데 손화섭이 플랜카드 그 수건 걸어놨고, 여기는 롯데 선수 일반 카드입니다. 카드들 해가지고 밑에는 롯데 선수들 카드. 이게 원래는 쓰임새는 교통카드입니다. 교통카드에 롯데 선수들 쭉쭉 나와 있는데, 이거 위에는 일반 그냥 종이 카드입니다. 종이 카드 이렇게 쫙 되어 있습니다. 지금 롯데 지금 거실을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여기는 주방 쪽입니다. 주방 쪽에 지금 냉장고하고 이쪽에 롯데 스티커도 붙여놓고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롯데에서 나온 인형들입니다. 인형들 이런 거 붙여놨고, 지금 제가 가전제품에 롯데 스티커를 붙여놨는데, 원래 롯데에서 만약 가전제품이 있었으면 아마 롯데 걸로 구입을 했을 건데 지금 없습니다. 없어가지고 롯데에서 나오는 가전제품이 없어가지고 그런데 여기는 제가 쇼파입니다. 쇼파인데 롯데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같이 저기 있는 롯데 플랜카드는 롯데 선수 사인들, 장원준이나 뭐 이런 선수 사인입니다. 그리고 이게 옆에는 롯데 종이 스티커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에어컨이고, 에어컨이나 안마의자들도 롯데 스티커를 달았는데, 롯데에서 나오는 상품이 있었으면 제가 아마 롯데 걸로 구입을 했을 겁니다. 근데 지금 롯데가 없어가지고, 롯데에서 나오는 게 없어서 자 지금 그 상표에 그 에어컨에 있는 상표 그쪽에다 스티커를 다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롯데 깃발입니다. 롯데 깃발. 원래 저기는 태극기를 거는 데인데 제가 롯데 깃발을 걸어놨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도 이쪽으로 지금 다 롯데 스티커를 붙여놨고, 지금 에어컨 이런데도 지금 여기는 롯데 스티커를 붙여놨는데 침대 그쪽인데 스티커로 지금 LOTTE 보이십니까? 이렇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스티커를 붙여놨고, 여기는 장인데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놨습니다. 뭐 다른 쪽은 옷이 있고, 지금 이쪽으로는 롯데 후드티부터 해서 이 상품도 제가 나중에 좀 인기가 좀 있으면 나중에 이벤트를 해서 주려고 모아놓은 상품들입니다. 이런 것도 빨리 제가 좀 사람들의 눈에 많이 띄어서 좀 저도 좀 이런 경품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여기는 뭐 롯데에서 지금 떠났지만 강민호입니다. 강민호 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강민호. 지금 안방은 이런 식으로 꾸며놨고, 거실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의 롯데 걸로 많이 꾸며놨습니다. 뭐 가전제품 이런 것도 좀 롯데 걸로 나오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가전제품도 롯데 걸로 다 갈아치울 건데, 그리고 솔직히 아파트도 제가 지금 롯데 깃발 저렇게 날릴 때 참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저런 거 보면서 참. 그리고 저 아파트도 원래 제가 롯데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롯데가 참 아파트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서 조금 못 들어갔는데, 뭐 앞으로 좀 돈이 좀 더 모이면 롯데 아파트로 들어갈 수 있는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 하여튼 제가 3일에 걸쳐서 저 롯데방, 그 다음에 중계실, 그 다음에 거실, 안방 이렇게 다 소개시켜 드렸는데, 참 저는 롯데가 정말 좋습니다. 롯데 구단이 롯데 자이언츠가 정말 좋습니다. 선수들도 그렇고 감독도 그렇고 잘하면 정말 좋아합니다, 진짜. 그러니까 좀 매번 말씀드리지만 서튼 감독은 좀 생각을 좀 바꿔주셔가지고 좀 좀 좋은 성적이 날 수 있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제가 3일에 걸쳐서 이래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제발 롯데가 좋은 성적이 나길 정말 기원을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롯데 저쪽에 롯데 깃발이 날리는 장면을 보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